은행을 접하지 못하는 농어촌 지역 학생들은 막상 은행 가기가 망설여질 때가 있는데요. 은행이 어떤 일을 하고 은행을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직접 체험하게 해주는 금융체험버스가 농촌의 한 중학교를 찾았습니다. 조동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돈을 찾는 에이티엠 자동화 기기를 구비하고 위성통신망을 이용해 장소에 구애받지 않으면서 은행일을 볼 수 있게 하는 금융체험버스가 시골 중학교를 찾았습니다.
정보가 남는 게 아니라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제가 어, 이 정보를 기억에 남겨도 됩니다 하고 동의를, 자, 이렇게 하면 뭐라고 나오나요?
학생들은 계좌를 개설하고 입출금을 하거나 앱 통장을 개설하는 등 은행 업무를 직접 체험해 봅니다.
여기 정민이 이름 여기 정민이가 주인공 뭐라고 나왔어요?
또 직접 은행원으로 변신해 은행 업무를 해보니 부쩍 금융 업무에 대한 자신감이 생겨납니다.
정민이가 이제 통장 발
주로 부모님이 많이 해주셨는데 이번에 어떻게 만드는 방법도 알고 알게 돼가지고 되게 새로운 느낌을 받은 것 같아요.
경북교육청과 금융감독원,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금융체험버스는 오지 학생들의 금융교육을 위해 지난해부터 일사일교 금융교육 결연을 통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계좌를 보내서 이분도 이제 먼저 취업하시는 분이잖아요. 맞아요. 맞는데
금융체험버스는 학생들에게 금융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유발해 경제관념을 심어주고 자유학기제 등과 연계해 교육적 효과도 높습니다.
금융체험 버스를 통해서 오지에 있는 학생들에게 아, 금융교육에 대한 어떤 관심과 아, 동기를 유발하고자 해서 이렇게 금융체험 버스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금융체험뿐만 아니라 초등과 중고등학생 수준에 맞는 맞춤형 교육도 펴고 있습니다.
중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바른 저축과 소비에 대한 내용, 그리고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신용관리의 중요성과 미래의 진로 탐색에 대한 내용을 중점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은행 출범과 핀테크 활성화 등 금융 환경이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는 만큼 금융 콘텐츠 개발과 금융교육의 질을 높이는 다양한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